거기서 붕붕 좀 대보세요. 예. 아까 시커먼 거 다, 다 나와야 한다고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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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보세요. 예. 오케이, 오케이. 더, 더. 예. 더, 더. 예, 예. 카본 다 나온다고 아까 후벼놨기 때문에. 그러니까 저기까지만 다녀오셔봐요, 고객님. 예, 저기까지, 저, 저 상골에서 다시 유턴해서, 예, 여기까지만 와보세요. 예. 그럼 다 나와 있다고. 입김 나오는 것 같아. 인제세도 나온다. 입금하고 섞여 나오는 것 같아. 물 나오게 생각해서 갔다 오시면. 예. 거기서 잘 돌아오시면 됩니다. 그렇지. 예. 쭉 좀 밟아보시고. 잡차 때문에 못 밟겠네. <laughs> 고성에서 오신 고객님. 차량에. 저쪽에다 대세요. 예. 요쪽에다가, 예. 이렇게, 예. 이렇게. 됐습니다. 시동을 한번 껐다 걸어 보셔보세요. 뭐가 변화가 있는지 느껴보시고. 끄셨다가. 뭐가 변화가 생겼나요?
탄력이 좀 시동 거는 게 좀 빨리.
바로 그거 말하는 거야.
예,
네. 지금 가는데 입김이 나오기 시작하더라고. 아까 나왔는데, 아까는 그 뭐냐면 타던 거예요.
예, 예.
가, 어디서 오시죠, 고객님 진짜?
어, 고성이요. 강원도 고성이요.
고성에서죠?
예,
오신 보람 있을 거예요. 가는 동안에 효과 나타날 거라고.
예, 예,
멀어서. 저 안에 청소도 이만큼 다 될 거라고. 좀 달리시면, 달리시라고. 그러니까 기, 시간이 좀 필요해.
예,
조금 필요하게 뭐냐면 적응하는 시간 나오면 그때 연비가 눈을 볼 거고요. 네. 가는 동안에 출력이 좋아서 갈 거라고. 네. 한번 후카시는 한번 해보세요, 살짝. 아, 고객님, 물 나와, 진짜로. 내가 여기 젖었잖아. 여보시라, 고객님. 아까 말랐었다고, 얘가. 여기 봐요. 물 맞죠?
예,
얼마나 훌륭하냐고, 고객님. 이렇게 성능이 나타낸다고. 이게 짝퉁들이 문제가 거기 있는 거야. 바로 맞잖아, 그죠? 물 나왔잖아, 저도, 그죠? 예? 얼마나 황당하시냐고. 한 번만 더, 후카시 한번 해보세요. 한 번만 더 해보세요, 후카시. 예. 가는 동안 싹 없어지겠다, 이거. 야, 훌륭하네. 오케이, 오케이, 됐어. 예. 됐어, 고객님. 가는 동안에 아마 내일 아침 저도 물 나올 거야, 아마. 예. 물로 나왔잖아, 그죠? 이게 장점이라니까, 보시면. 예. 이거 봐요. 다 줬잖아. 다시 한번 더 유심히. 이걸 누가 믿냐고. 예? 맞죠? 물.
예.
새까마잖아, 나오라네.
막,
하얗게 될 겁니다. 전체적으로 이제 시간 가면 갈수록. 배기에서 냄새 나거나 하면 돈 불고 다니는 거야, 고객님 몰라서.
그렇죠.
불연설 시켜서 그렇다고. 그러니까 먼 걸음도 하시지만 보람 있을 겁니다.
예, 보람 있어야죠.
예, 예, 감사합니다. 정말로 또 수고했습니다, 고객님. 네.